삼월 이십칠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광화문 서정진의 생각, 김명용 바이오 부장. 전문 경영인이 아닌 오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려고 돌아오는 겁니다. 서정진 셀트리온 그룹 명예회장이 일선에서 물러난 지 이 년여 만에 경영 복귀를 공식화한 지난 삼 일 그와 통화를 했다. 그의 목소리는 현직 때와 마찬가지로 자신감과 에너지가 넘쳤다. 그를 처음 만난 게 이천팔 년 셀트리온이 정식 상장에 실패해 우회 상장을 통해 증시에 입성했을 때다. 당시 그는 억울해했지만 자신감은 넘쳤었다. 그 후 몇 년 뒤 공매도의 공격에 맞서겠다고 주장을 하던 어려운 시기에도 그는 확신에 차 있었다. 그가 별다른 관심을 두진 않았지만 세간의 평가는 시대를 앞서가는 혁신가와 희대의 사기, 사기꾼으로 극명하게 엇갈리던 때다. 물론 이천십삼 년 세계에서 처음으로 항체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해내지 못했다면 셀트리온은 나락에 떨어질 수도 있었다. 이미 생산해서 매출을 일으켜놓은 수천억 원의 바이오시밀러 제품은 허가를 받지 못했다면 폐기해야 할 운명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고 판단은 옳았다. 셀트리온은 항체 바이오시밀러를 글로벌 시장에 내다 팔고 있다. 셀트리온의 작년 매출은 이조 이천팔백삼십구억 원으로 처음으로 이조를 넘어섰다. 그는 항체 바이오, 항체 바이오시밀러 임상시험이 한창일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과학적으로 보면 항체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성공할 확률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사업가 입장에서 성공할 확률은 백 퍼센트이다. 자, 이 부분을요, 제가 투자자 입장에서 셀트리온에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꽤나 긴 시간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셀트리온에 투자해서 제가 투자에 성공한다는 것, 전고점에 돌파한다는 것을 저는 백에, 백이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백에 개인적으로 수렴한다. 구십구 점 구구구구 수렴한다는 거에 단 한 번도 의심을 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과연 오늘 셀트리온 삼형제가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 내일 주총이죠. 그리고 사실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이 어느 때보다 가중돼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다가오고 있고요. 현재 상황이 대량 경제의 생산체가 끝나가고 있고요. 전 세계 고령화와 재정 적자와 더불어서 인플레이션은 추세화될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개인의 소득은 올라가지 않고 전 세계 지디피는 떨어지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에서 의사결정 속도는 빨라져야 되겠죠. 그 가운데 나왔던 상승입니다. 자, 어떤 상승으로 이어질지, 과연 찐일지 뻥카일지 저는 지켜볼 만하다 생각을 하고요. 큰 그림에선 투자에 대한 부분이 틀리지 않았다. 단 한 번도 의심했던 적이 없습니다.
자, 셀트리온 성장에서 서 명예회장의 강력한 리더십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부인하기는 어렵다. 그의 강력한 확신은 셀트리온 임직원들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게 한 원동력이 됐다. 한 투자회사의 대표는 주인이 없는 회사에선 미래가 어느 정도 예측되는 일도 열심히 하기 쉽지 않다. 불확실성이 큰 바이오 분야의 경우 직원들이 한 일에 대해 책임을 지겠다는 오너가 있다면 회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다. 자, 셀트리온의 연구소 개발 부문장이죠. 권기성 연구개발 부문장. 자, 부사장으로 승진하셨죠. 이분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서정진 명예회장이 자, 하면 된다. 항상 용기를 북, 북돋아 주셨다. 은퇴 이 년 만에 한시적으로 경영에 복귀한 건 은퇴했던 시점과 세계 경제가 불투명해진 탓이다. 전 세계 경제가 경제 위기이고 모든 오너들이 현장에 가서 일을 하고 있다. 오너가 해야 할 일이 많은 상황이고 한시적으로 복귀한다고 서정진 명예회장은 말했다. 그는 이 년이면 정상화될 것으로 기대한다. 내가 오래 하면 회사의 리스크, 위험이 될 수 있으니 정상화되면 제자리로 돌아갈 것. 그는 새로운 일을 하고 싶다며 떠났지만 결국 후배들의 요청을 뿌리치지 못했다. 그의 말에선 은퇴를 번복했다는 비난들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닌 것처럼 느껴졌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결단을 내리고 이뤄진 일에 대해 책임을 지는 오너의 역할이 중요해진다. 과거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이나 애플의 스티브 잡스의 복귀 사례처럼 셀트리온 그룹의 변고점이 될 거란 기대도 나온다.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지표 중 하나인 주가만 놓고 보면 시장은 서 명예회장의 복귀를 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복귀하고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주가는 십 퍼센트 내외, 제약은 폭발적으로 성장했, 상자, 상, 상승했죠. 그의 복귀가 회사뿐 아니라 바이오 산업에도 긍정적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한 현앤파트너스의 김현혁 대표는 헬스케어 산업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에 있다. 헬스케어 업계의 사실상 대부이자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서 명예회장이 복귀하면 비단 회사뿐 아니라 산업 전체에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서 명예회장은 후배들이 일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나의 역할이다라는 말을 자주 한다. 그의 복귀가 지난해부터 혹독한 겨울을 나고 있는 바이오 기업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다. 현실에선 벌써 바람이 많이 따뜻해졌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이사 하락, 코스닥은 영 점 사삼 상승 마감했습니다. 혼조세였는데요. 셀트리온은 삼 점 이육, 장중에는 상승폭이 더 컸었죠. 헬스케어는 삼 점 사팔, 제약은 이 점 오구, 나란히 삼형제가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주총 하루 전.
자, 그리고 서정진 회장 복귀를 앞둔 그 시점이죠. 그리고 이 차 전지는 이미 많이 급등해 있습니다. 추세를 한참 이탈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자금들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올 수 있을지 저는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섹터가 무지하게 싸거든요. 그리고 모멘텀을 많이 앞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상승을 했다. 과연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상승일지, 찐 상승일지 또는 뻥카일지 지켜봐야 되겠죠. 지난 사 년간 박스권이었습니다. 그쵸? 물론 이런 박스권이었죠. 자, 이 전고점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자, 그 기대를 해보면서 자, 오늘 방송을 또 지금 이어가 볼게요. 자, 내일은 주총입니다. 내일 주총을 앞두고 미디어에서 연일 쏟아지고 있어요. 서정진 회장의 복귀에 대해서. 수조 원에 달하는 인수합병을 비롯해서 사업 성장 전략을 예고한다. 헬스케어 플러스 보험업 시너지 청사진. 앞서 서진석 의장 지난해 보험업계 접촉 파트너 물색이다. 신약개발 위탁 생산 더해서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모색. 정확한 부분은 내일 주총에서 드러나겠죠. 저 또한 모바일로 참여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uploading, 즉 업데이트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연이어서 미디어에서 복귀 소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말이 나올지 저 또한 기대가 큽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 니케이는 영 점 삼삼 강보합, 상해와 항생은 각각 영 점 사사, 영 점 팔사 하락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자, 시장표 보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 원, 원화의 약세, 달러의 백이 점 칠육 찔끔 강세였다. 떨어졌다 살짝 반등, 달러 또한 떨어졌다 살짝 반등, 원화 약세, 달러 강세. 국제유가는 육십구 점 이육 달러, 칠십 불에서 많이 떨어졌다가 살짝 반등했다가 현재 칠십 불에 있어요. 대부분의 원자재 가격이 많이 꺾여 있죠. 이게 뭐죠? 연준의 금리 인상 이제 중단은 삼월로 저는 끝났다고 보고 있어요. 오월. 자, 이때는 중단과 함께 이 이전에 경기에 대한 리바이벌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리부팅이라고 하죠. 증시의 기술적인 반등은 이어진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월봉입니다. 자, 월봉이 아주 꽉 찼죠. 삼월에 거의 끝나가는데 월봉이 꽉 찼습니다. 자, 급등 나오는 자, 코스피 상장 이전 때 이 모습의 첫 달이었으면 하는, 자, 그리고 코스피, 자, 렉키로나 개발 모멘텀에 이었던 그런 첫 달의 양봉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양봉을 이쁘게 달아주면서 바닥에서 이동평균선과 캔들상 지지를 받고 일 번, 이 번, 삼 번 차례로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시죠.
자, 그럼 셀트리온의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과 함께 전반적인 시황을 한번 쭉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큰형 셀트리온 공매도 매매 비중 일 점 칠삼, 거래량은 육십칠만 육천 주, 오늘 삼 점 이육 상승 마감했습니다. 공매도 매매 비중이 없다고 보셔도 돼요. 일 삼 일 일 칠 영 영 이 이 오 오 사 이 일 삼, 공매도 칠 이유가 없다. 자, 그리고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삼 점 공팔, 헬스케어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삼 점 공팔, 거래량은 구십만 주, 오늘 삼 점 사팔 상승 마감했습니다. 제약은 공매도 매매 비중 오 점 육일, 거래량은 팔십이만 주, 오늘 이 점 오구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오늘 자사주 신청 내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 오늘 오만 주 신청해서 오만 주 다 체결되었습니다. 체결 가격은 십오만 팔천 원 부근이고요. 헬스케어 오늘 오만 주 신청해서 오만 주 다 체결되었습니다. 체결 가격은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팔백 원 부근에서 체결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현재가 창입니다. 이 창에 보면 매수 상위에 신한과 제이피가 있는 게 그다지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러나 이번 전환점이 모멘텀의 시작으로 자, 주가 상승에 대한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삼성은 매도해 보이고 있고요. 자, 그럼 외국계 장중 흐름을 보게 되면 당연히 제이피모간이 계속해서 장중에 매수가 들어왔다. 얘네는 그동안에 매수가 들어오면 늘 한 방에 모아서 밀었었죠. 자, 씨엘에스에이는 장중에 또한 장 초반에 매도가 나왔었습니다. 제이피모간이 장 초반에 매도가 나오다가 장중 매수로 전환이 되었던 부분이거든요. 중요한 건 이제 추세에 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찐 상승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그칠지, 저는 찐 상승이 되기를, 추세의 전환이 되기를, 그런 대부분은 기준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입니다. 먼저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어요. 기관 십만 주, 외국인 구만 칠천 주. 자, 연기금이 이만 칠천 주 들어오면서 한 달 기준 삼십오만 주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자, 한 달 기준으로 해서 사 거래일 빼고 온통 매수였었어요. 연기금이 계속해서 들어온다. 매도가 끝나고 다시 들어온다. 이때 주가의 흐름이 달랐었었죠. 자, 금융투자도 삼만 오천 주, 그리고 사모펀드도 이만 팔천 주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 기관이 대부분 들어왔고요. 한 달 기준으로 금융투자 팔만 칠천 주, 연기금이 주인입니다. 삼십사만 육천 주, 사모펀드가 십사만 칠천 주, 투신이 삼십일만 오천 주, 투신과 연기금이 가장 많이 들어와서 한 달 기준 약 백만 주 들어왔고요. 개인은 다시 매도, 개인은 오늘 무려 이십사만 육천 주 매도가 나왔어요.
진짜 개인과 진짜 개인은 아닌 것 같죠? 자, 개인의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는 초기 부분에 있다. 주가는 바닥에서 이제 살짝 올라왔다. 양봉을 이쁘게 달았다. 월봉 기준으로. 외국인 오늘 한 달 기준 백만 주가 꺾여서 구십사만 주입니다. 얘도 플러스로 전환되겠죠. 그쵸? 내일 주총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 무척 기대가 큽니다. 자, 헬스케어는요, 기관이 약 십일만 이천 주 매수, 외국인은 삼만 팔천 주 매도, 개인은 약 십이만 주 매도입니다. 자, 그래서 개인은 무려 백삼십오만 주 매도, 외국인은 이제 보합 넘어서 칠만 팔천 주 매수, 기관이 약 팔십사만 주 가까이 매수가 한 달 기준으로 들어오고 있다. 수급의 전환점이 지금 다 느껴지시죠? 자, 그래서 연기금은 삼만 천 주, 사모펀드는 오만 오천 주 매수. 자, 연기금이 한 달 기준 삼십사만 천 주가 들어왔다. 셀트리온과 똑같습니다. 한 달 기준 사 거래일 제외하고 온통 매수였다. 보험도 십칠만 주, 투신도 삼십이만 주. 투신과 연기금이 기관의 매수의 중심이었고 사모펀드도 십구만 주 매수였다. 오늘 투신이 삼만 삼천 주, 보험이 칠천오백 주, 금융투자가 만 육천 주 매도인데요. 한 달 기준 십팔만 오천 주입니다. 금융투자만 돌아서면 되겠죠, 분위기가. 자, 개인의 매도량은 늘어나면서 외국인도 더 늘어나야 되겠죠. 자, 외국인의 플러스 물량과 기관의 플러스 물량. 자, 그 전환점에 있는 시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오늘 기관이 사만 천 주 매수, 외국인은 삼만 오천 주 매도, 개인은 천삼백팔십이 주 매수입니다. 중요한 건 한 달 기준, 개인이 약 오십구만 오천 주, 육십만 주 가까이 매도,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기관 삼십오만 주, 외국인 약 이십오만 주 매수예요. 연기금 똑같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매수량이 그다지 크진 않지만 오천구백 주, 사모펀드는 약 이만 칠천 주, 한 달 기준 이 거래를 빼놓고 연기금이 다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한 달 기준 십팔만 육천 주, 사모펀드 십만 주, 투신 팔만 사천 주, 보험 이만 주. 자, 그래서 오늘 보험과 투신은 각각 이천오백 주, 오천백 주 들어와서 최근에 개인의 매도량이 늘어나면서 외국인과 기관으로 매수가 삼형제 다 이 흐름을 전환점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뻥카가 아니라 찐 상승으로 끝나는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는 주총 하루를 앞둔 그 하루가 뻥카가 아니라 진짜 찐 상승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